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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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고요함의 지혜, 에크하르트 톨레님의 고요함의 지혜 제구 장 죽음과 영원, 죽음과 영원 읽어드릴게요. 삶을 살다 보면 늘 상실을 겪는다. 재산이나 집, 가까운 사람을 잃어버리기도 한다. 명예나 직업, 몸의 기능을 잃어버리기도 한다. 그렇게 깊은 상실을 경험할 때마다 내 안에 있던 무언가가 죽어버린다. 내가 누구라고 알고 있는 자아상이 점점 작아지고 초라해진다. 방향 감각을 상실하기도 한다. 나는 무언가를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잃은 나는 그럼 누구지? 나는 무언가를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잃은 나는 그럼 누구지? 무의식 중에 나의 일부라고 형, 동일화했던 형상이 나를 떠나거나 해체되면 극히 고통스럽다. 이를테면 내 존재의 그물망이 휑하니 구멍이 뚫린 기분이다. 내 가슴에도 구멍은 남아있다. 그렇지만 고통과 슬픔을 부정하지도 무시하지도 말라. 고통이 거기 있음을 수용하라. 생각은 상실의 주변에서 서성거리며 나를 피해자로 만들어간다. 두려움, 분노, 원한, 자기 연민 등이 내가 맡은 피해자 역할에 수반되는 감정이다. 그러한 감정 저변에 무엇이 있는지, 마음이 지어낸 이야기 뒤에 무엇이 있는지 잘 살펴보라. 내 안의 구멍에 휘몰아치는 공허함을 느껴보라. 그 낯선 공허함을 똑바로 마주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가? 수용이 일어나는 순간 더 이상 두려움은 없다. 수용이 일어나는 순간 더 이상 두려움은 없다. 놀랍게도 그곳에서는 평화로움이 번져나올 것이다. 이십 세에는 내 몸이 튼튼하고 활력 있음을 안다. 육십 세에는 내 몸이 약해지고 늙었음을 안다. 나의 생각 역시 이십 대 때와는 달라졌을 수 있다. 하지만 내 몸이 젊거나 늙었다고 아는 마음, 내 생각이 변했다고 아는 맑은 마음에는 변한 것이 없다.
그 맑은 마음이 바로 내 안에 있는 영혼이다. 순수 의식이다. 형상을 벗어난 한 생명이다. 나는 그것을 이룰 수 있는가? 아니다. 내가 바로 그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죽기 직전에 깊은 평화에 잠겨 몸에서 빛이 난다. 마치 해체되는 형상에서 무언가 빛이 발현되는 듯이 말이다. 때로 매우 늙은 사람들, 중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생애 마지막 몇 주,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거의 투명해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 그들의 눈에서는 광채가 나고 마음에는 더 이상 고통이 없다. 순응을 통해 모든 것을 다 놓아버렸기 때문에 생각이 만들어낸 에고적 나가 이미 해체되어 버렸다. 그들은 죽기 전에 이미 죽은 사람들이다. 죽음을 벗어난 무언가를 발견한 사람들만이 갖는 깊은 평화를 찾은 사람들이다. 순응을 통해 모든 것을 다 놓아버렸기 때문에 생각이 만들어낸 에고적 나가 이미 해체되어 버렸다. 순응을 통해 모든 것을 다 놓아버렸기 때문에 생각이 만들어낸 에고적 나가 이미 해체되어 버렸다. 전혀 예상치 못한 죽음이 코앞에 닥쳤을 때 느끼는 극도의 충격은 의식으로 하여금 형상과 나를 동일시했던 과거의 습관을 한순간에 놓아버리게 하기도 한다. 육체가 죽기 직전 마지막 짧은 순간에, 그리고 죽음의 순간에 나는 나를 형상을 벗어난 자유의식으로 체험하는 것이다. 그때 돌연히 두려움이 사라지고 한없는 평화로움이 찾아든다. 모든 것이 다 좋다는 것을 깨닫는 것, 깨닫는다. 죽음은 단지 형상의 해체에 불과함을 알게 된다. 그리고 죽음은 결국 착각에 지나지 않음을 깨닫는다. 나의 몸이 나라고 생각했던 착각. 모든 것이 다 좋다는 것을 깨닫는다. 모든 것이 다 좋다는 것을 깨닫는다. 죽음은 현재, 현대문화가 믿도록 강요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례적인 일도 가장 끔찍한 일도 아니다. 죽음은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일이며 그 반대인 탄생에서 분리될 수 없는 것이다. 죽어가는 사람 옆에 있을 때 이를 잊지 말라.
죽어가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다가오는 어떤 체험도 부정하지 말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부정하지 말고 느끼고 있는 감정도, 느끼고 있는 감정도 부정하지 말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부정하지 말고 느끼고 있는 감정도 부정하지 말라. 내가 사자를 위해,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무력감이 들고 화가 나고 슬플 것이다. 그 느낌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받아들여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받아들여라. 완전히 받아들여라. 나에겐 통제권이 없음을 받아들여라. 체험의 매 순간에 깊이 순응하라. 체험의 매 순간에 깊이 순응하라. 죽어가는 이가 체험하는 고통과 불편함뿐 아니라 거기 수반되는 나의 감정에도 순응하라. 그렇게 순응한 의식 상태, 그리고 그와 함께 오는 고요함이 사자에게 큰 도움이 되고 죽음으로의 전이를 용이하게 해준다. 말이 필요하다면 내 안에 있는 고요함에서 나올 것이다. 하지만 말은 다만 보조적 역할을 할 뿐이다. 고요함과 함께 축복이 온다. 평화로움. 죽어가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다가오는 어떤 체험도 부정하지 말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부정하지 말고 느끼고 있는 감정도 부정하지 말라. 내가 사자를 위해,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무력감이 들고 화가 나고 슬플 것이다. 그 느낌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받아들여라. 완전히 받아들여라. 나에겐 통제권이 없음을 받아들여라. 체험의 매 순간에 깊이 순응하라. 죽어가는 네가 체험하는 고통과 불편함뿐 아니라 거기 수반되는 나의 감정에도 순응하라.
그렇게 순응한 의식 상태, 그리고 그와 함께 오는 고요함이 사자에게 큰 도움이 되고 죽음으로의 전이를 용이하게 해준다. 말이 필요하다면 내 안에 있는 고요함에서 나올 것이다. 하지만 말은 다만 보조적 역할을 할 뿐이다. 고요함과 함께 축복이 온다. 평화로움.